어쨌든 오늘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버종대 아, 대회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대회 개요 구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대회 일정 참가 신청을 받았고요. 오늘 일곱 시부터 윷놀이 한마당이 진행이 되는데, 자, 개요 이후에 아, 오늘 또 어마어마한 상금이 또 걸려있지 않겠습니까? 소개 좀 부탁해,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총 상금 다 합쳐서 삼백만 원이 걸려 있는데 일 위 팀에게는 무려 이백만 원, 그리고 이 위 팀에게는 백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
가자. 쓰리, 투, 원, 슛! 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아. 뭐 없고 걔 갈까?
없고, 어, 없고 걔 가자. 좋아요.
나이스.
제발 걸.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유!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 아쉽다.
개!
이 하나를 육개 다 가자, 하나를 그냥.
네.
이러면은, 어, 이게 맞는 것 같아. 어, 어.
저거 맞아 맞아. 얘다. 어어.
안 돼, 안 돼. 어! 돈은 안 돼. 나이스. 잡히진 않았다. 하나는 안 잡혔어, 하나는.
와, 좋은 거 다 나왔어.
와, 걸, 윤모 다 나왔네, 이분. 자, 하나는 살아. 어, 잠깐만.
없고?
어, 어. 나이스!
유. 어우, 도.
유, 저거, 뭐로 가버리다.
유.
Nice.
음.
Oh my god, 잡혔다. 어, 나도 잡혔, 아, 아니다, 아니, 아니구나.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어? 날 잡았는데?
어? 앞에 걸 잡으시는데?
나를 견제하셨는데? 저거 장군 들어가면 끝나는데, 우리? 내가 이거 빼줄게.
어.
골인 시켜줄게.
가자. 어.
좋아, 좋아. 마무야, 들어가자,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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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여기가 중요하다.
성공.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잡히진 않아, 잡히진 않아. 절대 안 잡혀, 절대 안 잡혀.
괜찮아, 괜찮아. 제발 이 사람만 윷 뭐 안 뜨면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제발, 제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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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나 양만 아니면 돼.
나이스! 김마묘, 김마묘. 마묘야, 좋았다?
나이스.
깔끔했다? 와, 이거 숨 막힌다, 이거. 어? 걸나오면 안 돼. 나이스.
어? 나 먹는데? 아, 아니구나.
아니야, 나야, 나. 어, 괜찮아.
아, 구나.
나는 상관없어.
오케이. 어.
잠깐만.
먹히겠네.
잠깐만, 먹혔는데?
어?
아, 근데 괜찮아. 내가 이 턱, 저 턱 큰 사람 견제할게. 나이스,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개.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윷. 개.
오케이.
한 번 더. 어우. 위에 있는 거 저거 따라가는 게 낫겠지? 저거 양각 잡자.
음,
너랑 나랑. 괜-
좋아. 오!
나이스. 마묘는 내가 지킨다.
한, 한, 한탕 해줘, 한탕 해줘, 한탕 해줘!
마묘는 내가 지킨다. <laughs> 제발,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도 나오면 저거 잡는다, 도. 아, 뭐야! <laughs> 일단 이거 잡힐 수도 있으니까.
일단,
손에 땀을 쥐는 스릴러 추격전. <laughs> 진짜. 제발! 어. 거의 왔어, 거의 왔어.
가자, 가자!
개 좋다. 저 가운데 있는 거 땡길까? 그렇지. 김마묘! 김마묘!
나,
김마묘! 김마묘! 그렇지. 그렇지. 다 앞이 보인다, 마묘야. 어? 꼬린이 보여.
오케이.
마묘야, 개, 개 이상, 개, 개. 그렇지. 나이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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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렸다.
후.
휴. 와, 근데 이거 손에 땀이 난다, 이거. 가보자.
화이팅! 도파민 쩌다.
나이스.
오!
지렸다.
<laughs>
어?
어?
예?
야, 이거 너 거 없고 없고 가자.
업고 나 도망갈게.
두 개 먼저 내보내자.
아니면 이거 두 개짜리를 걸 가고 업은 걸 모 가도 돼.
어, 그렇게 해. 어, 어, 어.
그게 괜찮지?
어, 어, 어.
야, 미쳤는데?
미쳤다. 너 왜 이렇게 잘 떴어? 전판 똥 싼 거 여기서 그냥 다 닦아버리네.
아이, 내가 무슨 또 똥을 싸. 마음에 저 뒤에 견제 좀 해줘.
먹어버려.
그렇지. 근데 끝나긴 했어.
끝났어.
그렇지. 나이스. 와, 이거 지렸다, 근데.
미션.
좋은데?
가자, 가자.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쩔 수 없긴 해. 에? 이게 도가요?
아니, 이게 말이 되시나요? 왜 이렇게 너무 고수세요? <laughs>
와, 여기 그냥 청소하셨네, 여기.
와, 대박이야, 대박.
괜찮아? 사소해. 나이스. 나이스, 김마명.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그냥 그 앞으로 갈까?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와, 뭐 개만 나와. 아이, 또 잡혔네.
아니, 뭐 하시냐고요?
아.
뭐 하시냐고요?
자, 저거 이제 잡아서 쫓아가면 돼. 나이스. 제발. 모! 나이스! 개, 개, 개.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야, 야, 좋아, 좋아, 좋아. 일단 하나 잡았고. 잠깐만.
어머.
윤모 가야 돼, 윤모. 어? 어, 근데 그렇게도 잡긴 해. 지름길이라서 지름길밖에 못 가서 그거. 윤모 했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렇게 하고 왼쪽 거, 그렇지. 맘에 좋다?
음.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전진!
이거 윷 가고,
전진!
이거 도박할게. 도박이 아니라 이게 나을 것 같아.
응.
에?
에?
Oh my god? 이거 진짜 레전드는 새로 나가서, 어?
봐주세요.
업어서 가는데?
함께 가요. 너가 잡아야 돼.
나이스. 일단 잡았다. 아, 다행이다.
어.
와, 이러면 한 턴 살았다, 우리.
아. 아.
제발, 개나 걸.
도대 걸, 걸, 걸.
야, 이건 진짜 억까 아니야?
야, 야, 이건 아니지. <laughs>
억까잖아, 이거는. 이거 나 그냥 새로, 새로 하나 나갈게.
가자, 가자. 새로 해, 해.
나, 나 저, 저 여우 따라갈게, 여우.
붙어,
제발. 개만 나오지 마, 제발. 아, 안 돼.
삐, 도 나오는 거 아니? 아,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도다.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다.
제발, 유, 둘, 넷, 다, 뭐 한 번만 더. 아.
나오겠냐? <laughs> 겠냐?
나 이거 새로 나가서 모 간 다음에 걔로 쫓아갈게. 인정?
오케이.
어, 나 어차피 완주는 못해서 나는 이거라도 해야겠다. 제발. 아,
아!
아, 아쉽다. 괜찮아, 일 대일이야. 괜찮아, 일 대일이야.
겨우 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와, 진짜 잘하신다. 에? 에?
예? 선생님, 템포가 너무 빨라요. 뭐야, 잡아, 그냥?
도.
예?
와, 진짜 잘 붙으신다.
걸, 윷 가면 저거 어떻게 잡아?
이게 나.
맞아, 맞아. 어, 예?
와, 진짜 잘 붙으신다. 진짜.
와, 도윷이 나왔어? 하필 도야?
위에 거 도에, 위에 도에 육 가시겠는데?
아, 일단 잡았다. 일단 이 사람 잡아.
애교세요.
위에, 이거 내보내서 걔 잡으면.
어.
음.
애교로 봐주세요.
걸.
나이스다.
나이스. 아마 이거 이길라면은 새로운 거 모 간 다음에
업고 걔 가는 게 아닌가?
그렇지.
무겁지 않아요.
이렇게 그렇지.
그치, 그치. 다 내보내야지.
어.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아, 근데 쫓아온다.
이게 나.
나 두 개짜리 가고.
위에 거 두 개짜 걔 가야지.
어.
오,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러면. 야, 업은 거 나가줄래? 업은 거?
응, 응, 응. 아,
마무야, 할 수 있어! 도다, 도다.
보다.
뭐 없어, 제발. 제발.
너 낭만하지 마.
제발.
낭만하지 마. 할 수 있어, 보여줘!
할 수 있어, 제발, 마무야.
할 수 있어!
마무야.
보여줘!
할 수 있어, 제발. 아! 잠깐만, 저 백도 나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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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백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아, 근데 나 어쩔 수 없어. 나 이거밖에 없어.
설마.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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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백도 아니어서 다행이다.
마무야, 나 진짜 울 뻔했어, 나 지금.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제일 살살 던졌는데.
와, 너 진짜 그거 아니잖아요.
아, 잠깐만. 육 회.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와, 걸렸으면 나 잡혔네, 이 사람. 와.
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무야, 나 진짜. 아.
아, 심장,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야, 나 너무 심장이 아파.
아. 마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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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울 뻔했다.
와, 진짜 잘하신다.
마무야.
와, 이 진짜 잘하신다.
와. 아, 진짜 위험했다, 이번 판.
와. 어, 심장 너무 아파요. 심장 너무 아파요. 아니, 배그데이보다 더 떨려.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배그데이보다 더 떨려. 이게 뭔데? 윷놀이 뭔데? 나의 심장을 이렇게 뛰게 하는 건데. 늙고 있는 기분이 이런 걸까?
<laughs>
<laughs>
자, 갈게. 화이팅.
응, 응.
마무야. 윷? 마무야. 윷? 오! 아, 뭐야. 일단 한 번 더.
어? 어, 안 되네?
일단 한 번 더. 예?
아, 잠깐만.
아.
먹는 게 안 되네? 아.
백도.
아, 유시 안 나오고 왜 뭐가 나오세요?
아, 안 돼.
끝났다.
와. 아, 아쉽다. 에이, 다시 해. <laughs> 다시 하라고.
수고 많았다. 그래도 재밌었어?
아, 그래도 도파민 뿜뿜이긴 했다.